선생님,
왜?
이라고 불러보세요.
뭐?
선생님이라고 불러보시라고요. 꽤 기분 좋을 것 같은데.
이번 주 스타위키의 주인공은 연하남의 발칙한 도발로 전국 여성들을 심쿵하게 만든 자타공인 flirting 장인 위하준.
나 찾아. 너 뭐야? 너 나한테 어떻게 한 거야? 무슨 짓을 한 거야? 이제 알겠어? 내가 누군지?
한 작품에서 그는 코믹, 액션, 러블리를 장착한 B급 히어로 K를 열연! 위하준만의 크레이지 섹시미를 선보였는데요. 그리고 바로 이 작품에서 자신의 존재감을 제대로 인식시켰으니
너 오인주 사랑하지?
내가 그 여자 사랑한다고 생각했으면 네가 이러면 안 됐지.
한 여자의 올인하는 순정은 물론 위험한 옴므파탈 매력으로 전 세계를 입덕시켰죠. 탄탄한 연기와 비주얼 포텐의 완벽한 조합, 위하준! 그의 달달한 한도초과 사랑법, 로맨스는 별책 부록입니다. 모든 건 단이가 면접 보러 가던 날 시작됐죠.
아, 봄도 하나 사야 되는데 진짜.
아차하는 사이에 사람들 사이로 굴러가더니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린 구두.
제가 오늘 면접 보러 가기로 한 강단인데요. 제가 면접 가기가 어려울 것 같은데 혹시 내일 보러 가면 안 될까요? 맞아요. 제 사정 따위는 안 봐주시는 게 당연하죠. 어차피 저 안 뽑으실 거잖아요. 됐어요. 됐다고요. 다른 데 또 제가 구할 거고 내가 안 갈 거예요.
결국 백수 탈출의 꿈은 처참히 무너졌죠. 어떻게든 살아보려 했지만 온 우주가 도와주지 않는 팍팍한 현실에 지쳐가던 무렵 친한 동생에게 전화가 옵니다.
왜 전?
전화했던데?
어디야? 집 비밀번호도 바꿔놓고.
하소연하다 맞게 된 날벼락!
누나.
야, 너 일단 끊어봐. 내 인생이 아무리 엉망이지만 진짜. 아, 아저씨 나야!
나랑 술 딱 한 잔만 하자.
그런데 그때!
야, 너 그 손 안 놔?
기적처럼 그녀에게 구원자가 찾아옵니다.
미안, 내가 많이 늦었지.
잘생긴 당신은 누구?
가라고 이 새끼야.
내가 뭐 무서워서 가는 줄 알아. 안녕히 계세요.
나도 사랑받고 싶다.
카리스마로 단숨에 취객을 물리치고 젠틀맨으로 돌아온 남자.
미안해요. 저기 2층에서 보고 있었는데 위험해 보여서.
고마워요. 혼자서도 뭐 잘 싸울 수 있었지만 어쨌든.
한편의 동화 같던 그와의 만남은 다니에게 또 다른 마법을 선사했는데요.
내가 지금 좀 미친놈 같은데 나한테 신발이 하나 있어요.
아니, 이 장면은?
뭐 이상하게 생각하는 건 당신 자유인데 나도 맨날 여자 신발 갖고 다니는 그런 남자는 아니에요.
마치 신데렐라처럼 그녀의 발에 딱 맞는 구두. 그 이유는 바로
이거 내 신발이잖아요.
어떻게 된 일이죠?
네, 아침에 버스 기다리다가 어떤 여자를 봤거든요.
눈앞에 날아온 그녀의 구두. 혹여 자동차에 망가질세라 다급히 주었던 서준은
신발 주인한테 돌려주려고 했는데 이미 없어졌더라고요. 그 여자를 좀 찾아봤는데 찾은 건 다른 신발 한 짝이었어요. 아니, 두 짝이 다 있는 신발을 버릴 수도 없고 이걸 어떡하지 생각했는데 딱 그 신발 주인을 만났네요. 거짓말처럼.
기막힌 인연에 놀란 것도 잠시 그린라이트가 켜질 것 같은 두 사람을 향한 하늘의 질투가 발동되고 온몸에 배어있는 매너 모드로 다니의 맘을 설레게 만든 서준. 그 덕분에 뜻밖의 선물을 받는데요.
이거 가져요. 내 신발 찾아준 값. 제 전재산이에요. 가위로 이 초록 부분만 잘라서 드시면 당분간 대파 살 일은 없을 거예요.
전재산 주면 끝난 거 아닌가?
아, 잠깐만요. 이거 가져가요.
돌려줄 방법이 없는데요.
그래도 가져가요.
그렇게 구두가 만들어낸 우연은 두 사람에겐 절대 잊을 수 없는 만남으로 남게 됐습니다. 미남의 기운을 받아서일까요? 며칠 후 취업에 성공한 다니. 내친 김에 회사 근처로 집까지 알아보는데 어휴, 뭐야 이 곰팡이 귀신의 집은.
사람이 살던데 맞아요?
그럼요. 아, 전에 살던 사람은 이 눈이 부셔서 아예 그냥 암막 커튼까지 치고 살았다니까.
허탕만 치고 돌아가던 길. 다니는 생각지 못한 만남을 갖게 되죠.
어?
어?
우산!
대파!
<laughs> 아, 난 그 방 보러 왔어요.
아, 저기.
여기 살아요?
네.
꼭대기층에 사는구나.
어떻게 알았어요?
데데데데데데데데데데데데데데데 대파의 기운이 저기서부터 느껴져요.
<laughs> 센서등 켜지고 나오는 거 봤어요.
아, 말 나온 김에 보러 갈래요? 현관 밖에 내놨는데.
어우, 파테크 잘하시고 계셨네.
아, 근데 아까 그 방 계약할 거예요?
글쎄요.
아, 그 방은 안 돼요. 창고로 쓰던 방이거든요. 사람 안 산 지가 아마 한 3년은 넘었을걸요?
아, 어쩐지. 이 동네 살아보려고 했는데 되게 비싼 동네네요, 여기.
지금은 어디 사는데요?
이 동네 동생 집이에요.
그 순간 센서 등이 꺼지고 거울을 보는 마냥 똑같이 움직이는 두 사람. 그때부터였죠. 서로 좋은 친구가 될 거라 느낀 것. 그날 이후 우연을 가장한 만남을 계속 가진 서준과 다니. 점차 다니에게 젖어 들어간 서준은 마침내 용기를 내기로 합니다.
네, 우산 씨.
나 지금 다니 씨네 회사 앞인데 같이 저녁 먹을래요? 이때까지 우연히 만났는데 이건 우연 아니에요. 데이트 신청입니다.
갑작스러운 데이트 신청이지만 그리 싫지는 않던 다니.
저 10분만 기다려줄 수 있어요? 제가 짐 챙겨서 나갈게요.
네, 이따 봐요.
기다림조차 설렜던 시간이 지나고
많이 기다렸죠?
아니요, 괜찮아요.
일찍 들어와.
갈까요?
드디어 시작된 데이트 타임. 예약한 레스토랑에서 한껏 로맨틱 분위기를 잡은 서준. 살짝 눈치를 보던 그는 자신의 마음을 조심스레 전해보는데요.
선물이요.
오, 고마워요.
강다니 씨의 회사 앞에 찾아가 전화를 했다. 함께 이 서점으로 왔고 이제 곧 저녁을 먹을 것이다. 레스토랑이 강다니 씨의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다. <laughs> 먹어보고 밑에 적어놔요.
네.
음식 맛도 좋고 분위기도 좋고 고백 플로우를 타려던 그때
서준 씨, 우리 동네 친구죠. 근데 아까 전화로 데이트라고 말한 게 걸려서요.
난 그렇다고 생각하는데. 왜요? 나 싫어요?
아니, 그런 건 아닌데 저에 대해서 제대로 알게 되면 싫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아니, 그러니까 나이라던가 과거라던가.
뭐 나이는 나보다 한두 살 많을 것 같고 사실 별 상관 없어요. 더 많아도. 그리고 과거는 뭐요? 전과라도 있어요?
<laughs> 아니, 그런 건 아닌데 뭐 사람에 따라서는 그것보다 더 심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뭔데요 그게?
이어진 충격 고백.
저 이혼했어요.
다니의 과거를 알게 된 서준은 과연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이혼녀 이나영과 연하남 위하준, 그리고 또 다른 연하남 이종석까지 그들의 삼각 로맨스가 펼쳐지는 tvN 로맨스는 별책부록. Btv에서 지금 그 달달함에 한껏 취해보세요.
하지 않을게. 흘린 눈물을 닦아.